이정진과 이유애린 커플의 연애사가 방송 최초로 공개됩니다. 23일 오후 방송되는 MBC 라디오스타에서 이정진이 연인 이유애린과의 열애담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정진은 데뷔 후 처음으로 걸렸다며 열애 사실을 공개하게 된 사연을 전했습니다. 앞서 두 사람은 지난 1월, 지난해 6월부터 교제를 시작했다. 골프 모임을 통해 친분을 쌓으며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열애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유애린은 2008년 SBS 슈퍼모델 TOP11 출신으로 유명한 그는 2007년부터 서울컬렉션 황재복, 김시양, 이종훈, 앙드레김 패션쇼에서 활약했습니다. 2010년 나인뮤지스로 가요계에 데뷔했으며 2016년 6년 만에 나인뮤지스에서 탈퇴하고 현재 솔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1998년 SBS 시트콤 순풍산부인과로 데뷔한 이정진은 9회말 2아웃, 더 K2, 말죽거리 잔혹사, 마파도 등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오가며 활약하고 있습니다. 현재 MBC Every1 시골경찰 시리즈에 출연 중입니다. 한편 이정진과 이유애린 커플의 핑크빛 열애담은 이날 오후 11시 10분 라디오스타에서 공개됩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